일단 제 얘기부터 잠시 하겠습니다. 저는 김해 사국을 맡고 있고 김해 지국장으로 있습니다. 저희가 그 7월 달에 두 명의 그 스스로 교실 개설을 했거든요. 지금 한 교실은 교육청에 이제 신고를 완료했고, 한 교실은 지금 교육청 신고를 하는 중에 있습니다. 개설을 하고 있는데, 6월 달에 사국장님들이 연수원에 그 스스로 교실 개설과 관련해서 사국장 교육을 갔을 때 사실 그 자아 비판 형식으로 나와서 미개설 조직장들은 <laughs> 나가서 자아 비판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저도 그 자리에 나가서 언제 꼭 개설을 해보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사실 우리 국장님들 정말로 열심히 그 스스로 교실 개설 관련해서 활동을 많이 하지만 잘 되진 않습니다. 저도 1년을 했지만은 7월 달에 이제 1년 만에 성과를 본 거거든요. 두 명을 개설을 했습니다. 둘 다 사례를 보면서 자, 우리 국장님들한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정리를 하다 보니까 딱 하나 그 단어가 생각나더라고요. 전화위복. 전화위복. 전화를 많이 하면 위기를 복구할 수 있다. 뭐 그런 뜻으로 <laughs> 받아들이지 말고, 어, 화를 복으로 바꾼다라는 뜻이라는 걸 여러분 굉장히 다 아실 겁니다. 저희 지국에 위기가 두 번 있었어요. 한 번은 그 제 사례를 지금 짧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그 제 사례랑 그 위기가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2월 달 저희 신입생이 한 명 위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선생님이 근무를 하다가 3개월 만에 아들이 오토바이를 타다가 큰 사고가 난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교실을 빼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이 선생님을 설득을 해서 사실 이 아이를 간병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제 시간을 비울 수 없으니까 하지만 사실 위기는 그 심적인 위기가 더 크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켜보면서 그 선생님 교실 빼는 것을 한 박자 늦추고 그 출퇴근 시간이라든지 그런 걸 조절해주고 한 달 정도는 이제 간병이라든지 치료하는 것들에 집중하게 해주고 그 선생님을 이제 설득을 해서 원래 이제 그 뭐죠? 피아노 학원을 한 20년 정도 운영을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아이들 학원 운영하는 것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노하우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공방 개설로 설득을 해서 전환한 경우고, 두 번째 사례는 아까 제가 전화위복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저희 그 5월 달에 저희 선생님 한 분 중에 한 분이 갑자기 이제 쓰러지셨어요. 이제 뭐 이렇게 체질이 너무 어 어쨌든 쓰러지셔가지고 병원에 갑자기 이제 입원을 하시는 상황이 발생하다 보니까 정말로 급한 상황이 발생했죠. 그래서 매일 위탁 콜을 하게 됐죠. 위탁 콜을 해서 위탁을 하려고 하다가 알바몬을 통해서 상담을 해서 위탁을 하게 된 경우였습니다. 하다 보니까 어떤 사례가 발생하냐면 정말로 많은 것을 다시 배우게 됩니다. 우리 선생님 여기 가신 21분은 스스로 계실 개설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상황을 1도 모르시잖아요. 저는 이제 그걸 지금 한 3주째 경험하고 있는데 정말로 다양한 일들이 있거든요. 입회하는 경로부터 시작해서 입회 원서 적는 거, 입회 원서를 어디다 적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지금 전혀 모르잖아요. 인계인수 규정. 근데 어쨌든 시행착오를 전임국장들보다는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 저 전임자들한테 물어보면 되니까 정말로 그 이후 일들도 엄청나게 많다는 것들을 알고 일단 개설하는데 초점을 맞춰주시기 바라겠고, 제가 했던 것들을 조금 더 정리를 하면 일단 첫 번째 7월달, 8월달, 9월달 작년 했던 것들은 보통 재입학자랑 알바몬 컨택이랑 우리 국장님들 제일 많이 학부모 추천 해가지고 여러 명 상담을 했지만 사실 성과로 연결되진 않았고, 하다가 안 돼서 이제 12월 달부터는 지국 앞에 현수막 부착하기도 됐고, 근데 결론은 어, 온갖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한다. 근데 이제 상담을 할 때는 조금 더 그 공부방 경험이 있다든지 안 그러면 그 타학습지 경력이 있다든지 하는 사람들은 조금 더 스스로 교실과 연관을 지을 수 있는 소스가 많다라고 해서 패스를 했고, 윤현설 선생님이라고 아까 제가 첫 번째 그 공부방 개설했던 사람은 약 한 20년 정도 스스로 가외처럼 한 공부방을 운영한 선생님이시거든요. 주로 영어 공부방을 운영했는데 알바몬 컨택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의 고충을 서로 얘기를 하게 되죠. 이런저런 저런 힘드셨죠? 그러니까 공부방 개설할, 어, 저, 그 혼자 공부방을 했던 사람들은 사실 영업하는 것들이 굉장히 어려움이 있거든요. 실력이 있어서 소개를 받아서 개설을 하지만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본인이 힘들어하는 부분들에 대한 상담을 주로 해줬었거든요. 공부방 개설했을 때, 안 그러면 본인이 공부방을 운영했을 때 혼자서 하는 어려움, 외로움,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자료부터 시작해서 하는 것들을 같이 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조언을 해줄 수 있고, 시스템을 통해서 그걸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지국에 방문해서 구체적인 자료를 보고 개설을 하게 된 분이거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김보경 선생님은 재능 선생님 출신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개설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제가 지난번에 저희 공부방 개설한 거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저희가 처음에는 뭐 알바몬 이렇게 보통은 저희가 알바몬에 좀 많이 내거든요. 구인 광고를. 그래서 구인 광고도 알바몬에 내고 그다음에 이제 뭐 당근도 내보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당근이 좀 더 좋았다라고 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지금 이제 당근 구인 광고를 좀 보는 또는 당근 어플을 사용하는 연령대가 저희가 공부방을 운영하시기에 가장 좋은 연령대들이 가장 접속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저희가 실제로 그 공부방 운영에서 가장 공부방을 오픈할 수 있는 분들은 사실 자녀도 조금 어느 정도 키워놓고 그다음에 이렇게 좀 안정된 분들이 잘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당근 뭐 다, 지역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당근을 좀 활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어 40대에서부터 60대 그 사이가 당근을 제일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당근에다 구인 광고를 올려놓으니까 사실 40대 이상 분들이 구직 활동을 했을 때 사실 뭐 이렇게 얼른 오세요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별로 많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원자들이 조금 더 많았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고달에 저희가 이제 공부방을 유치할 수 있는 고달에 당근 공고 올렸을 때 지원자가 두 명이 들어왔고 연령대는 50대 초반 선생님이 두 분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한 분은 재능 선생님으로 위탁을 하시고 그다음에 한 분은 공부방 개설을 이렇게 하신 거였고요. 사례는. 그다음에 공부방 개설하신 분은 원래 학원을 운영을 하고 계셨어요. 그러면서 개설하면서 학원을 정리를 했었는데 요새 아이들이 또 많이 적고 이러다 보니까 경영난 때문에 학원을 정리하시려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학습지 교사도 선생님이 예전에 해보고 이런 경험이 있어서 조금 이제 선입견이 좀 있었는데, 공부방은 내가 한번 오픈을 해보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서 처음에는 설명하러 제가 갔을 때 저희 학습 시스템, 저희가 처음에 학부모님들 만나면 어떤 어떤 학습 시스템과 교재로 이렇게 공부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 그러면 이건 좀 되게 좋을 것 같아. 생각해보고 연락드릴게요 했는데 오케이가 좀 됐었던 부분이 있었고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저희는 그렇게 해서 이제 공부방 개설을 하고 지금 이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계속 운영 중이고요. 어제 제가 공부방, 저는 사실 그랬어요. 이게 저희가 온라인에다가 구인 광고 이런 거 막 내잖아요. 그리고 면담도 진행을 하는데, 사실 그래서 다른 타사는 구인 광고를 어떻게 내나 들어가서 제가 어저께 다 들어가 보고 캡처해보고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저희는 사실 이제 저희 사업국의 다른 조직도 타사랑 저희 걸 비교해보고 타사를 선택한 경우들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 부분을 이렇게 보니까 그 초도물품 제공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타사는 좀 얼마나 하나 이런 거 봤거든요. 그랬더니 저희도 초도물품 제공하는 게 거의 다른 회사도 동일하게 제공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을 얼마나 가시적으로 나타내느냐가 조금 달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도물품 및 홍보물을 지원을 한다. 그래서 공부방 운영을 위해서 현판, 명함, 봉투, 배너, 전단지 제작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이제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교육은 본사에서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영업 지원팀에서 영업을 지원해 드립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저도 지금은 이제 당근 광고에 저희가 기존에 하던 공부방 광고로 이렇게 나가져 있는데 아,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눈에 확 띄게 하면 훨씬 더 지원자가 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저는 저희가 이제 그 구인 광고 올리잖아요. 근데 물론 저희가 콜을 해가지고 이제 그 뭐 설명을 하고 이런 거는 또 잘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보는 사람들이 관심이 있으면 저희가 설명했을 때 훨씬 더 잘 먹히는 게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구인 광고를 조금 더 그 임팩트 있게 눈에 띄게 그러면 창업 초보들이 할 수 있는 공부방 팁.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뭐, 두 번째 단계는 뭐, 세 번째는 뭐가 필요하고 이런 부분을 좀 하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제가 제가 개설을 했던 건, 개설이 되었던 건 운이 좋아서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예, 아까, 수원 사업국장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이렇게 저렇게 눈에 띄는 멋진 광고들로 인해서 저희 시국이 광고를 잘 냈기 때문에, 저희 선생님이 저희 거제지국에 교실을 오픈하게 된 케이스는 아닌 것 같고, 저는 다른 국장님들에 비해서 성격이 조금 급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 9월에 스스로 교실 본사에서 런칭하고 난 뒤에 마음이 급해서 어떻게든 계속 이러한 회의에 참석하기 싫어서 그래서 대형 현수막을 처음에 거제 관내에 5개를 걸고, 그걸로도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추가로 3개를 또 걸고, 그렇게 해서 현수막 비용만 해도, 예, 좀 어마무시하게 들 정도였는데, 그래서 전화도 많이 왔었고, 실질적으로 면접도 보고 가신 분들도 있고 했지만, 예, 평가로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보고 지금도 아마 저희 스스로 교실을 검색하는 분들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지하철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동수단이 예, 지상으로 다니는 게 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수막을 보고 한 번쯤은 예, 관심을 가진 분들 중에는 사진을 찍어 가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한 번쯤은 검색을 한 번 더 해보신 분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다음 국장님들처럼 저도 알바몬, 알바천국, 뭐 시청, 맘카페 지속적으로 광고를 다 냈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했습니다. 근데 제가 국장님들하고 다르게 한 게 있다 하면 저는 9월 달부터 해서 한 6개월간 거제 관내에 있는 공부방 99% 정도 다 컨택을 실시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네이버에 있는 공부방만 검색을 해서 하니까 사실 거기는 몇 군데 안 됩니다. 폐업을 했는데도 그 네이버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일치하지 않는 것도 있고 정보가 등등. 근데 이거는 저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선생님들 도움을 받았습니다. 선생님들께 하루에 5컷 이상의 공부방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라. 이렇게 해서 제가 매일매일 다 컨택을 한다 해도 솔직히 평일에 해가지고는 다 컨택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말에까지 전부 다 계속적으로 컨택을 실시했고, 컨택을 한다고 해서 다 듣지 않습니다. 안 듣습니다. 그죠? 근데 그 중에 30%는 들었던 것 같습니다. 30% 정도는 제가 그래도 기본적으로 10분 이상 설명을 하는데 그거 시간을 할애해서 듣는다는 건 현재 힘들다. 공부방 운영이 힘들다. 그리고 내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고민 중이다. 라는 그러한 뜻이 있었기 때문에 제 설명을 듣고 있었을 것 같은데 딱 막혔던 건 제가 조금 컨택하면서 설명이 부족했는지 모르겠지만 수수료 50%라는 거 요거에 대해서 예, 잘 듣고 있고 질문도 잘 하시다가 거기에서는 예, 조금 돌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면 수수료가 50%라면 회사는 무엇을 해주나? 이걸 예, 질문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컨택을 했다고 해서 또 그게 면접으로 연결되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오픈까지 연결된 케이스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5조 리더로 제가 맡으면서 사실은 실질적으로 한 분 한 분 발표를 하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었으나 처음에는 어제 사업지원 팀장님께서 제 사례를 그냥 15분, 20분 정도 이렇게 발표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라고 하셔서 제가 지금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지만 발표할 게 없습니다. 제가 한 게 이게 다기 때문에 개설을 위해서는 광고는 이 정도까지 한 게 솔직히 답니다. 그래서 이만큼만 했습니다. 이만큼만 했는데 운 좋게 저희 선생님이 알바몬으로 접수가 되었고 알바몬으로 접수가 되었는데 이러이러한 여건상 때문에 제가 공부방을 오픈하려고 오신 분인데 저는 교사로 채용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교사 채용이 급한 상황이라서. 예, 근데 우리 사업국장님께서 면접을 보시고 공부방 원장님으로 채용을 하셨습니다. <laughs> 근데 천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잘 하시고 계시고, 물론, 어, 실적이, 성과가 빨리빨리 생각보다 안 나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고민도 지금도 하고 계시고 힘들어하고 있지만 함께 하고 있는 중입니다. 선생님 나이도 좋습니다. 53세. 그 다음에 19년 차에 학생 지도 경력도 있으시고, 이 선생님의 가장 큰, 예, 지금 저의 도움이 가장 필요한 이유는 일을 하겠다는 의지로 월세로 이 아파트에 입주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집하고도 3, 40분 이상 거리에 있는 신규 아파트에 입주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월세만큼 빼고 선생님이 받아가는 게 얼마인지를 저도 지속적으로 지켜보고 있어야 되고, 좀 더 지원을 많이 해서 선생님 회원이 늘어나는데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태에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개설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습니다. 개설, 지금 선생님이 입점한 위치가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규 아파트고 하다 보니. 하지만 그게 좋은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미분양 아파트다 보니까 입주가 거의 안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입주 2년 차에 있는데 아직 70%도 입주가 안 되어 있는 상태고 신규 아파트다 보니까 홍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홍보가, 예, 신규 아파트 텃세라고 하죠. 그래서 게시판 홍보도 안 돼, 커뮤니티 안에서도 홍보를 금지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내 전단지 배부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홍보를 지구장님이랑 이렇게 홍보 선생님이랑 홍보물 만들어서 홍보를 아파트 안에서 이렇게 여러 번 하다가 걸렸는데 아예 못하게 재능교육은 아예 못하게 이렇게 저희만 계속적인 경고에도 계속하니까 아예 하지 말라고 이제는 하시면 안 된다고 벌금을 부과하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관리실에 음료수를 사가서 뇌물을 바쳐봤지만 예, 이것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는 그래도 하죠. 그들도 그들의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계속 일을 해야 되니까 지금은 개설이 된데 안주하지 말고 이제 회원을 늘리는데 예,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계단에 라인 홍보를 예, 계속 했습니다. 계단 라인 홍보를 25층 아파트를 계단 라인 홍보를 계속했는데 이걸 계속 하다 보니 아파트 입구 비번을 그냥 바꿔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안 할 수 없으니 또 방법을 바꿔서 주 1, 2회 지하 주차장 차량 홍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물티슈, 그 다음에 쓰레기 봉투 이렇게 접어서 홍보물 만들어서, 그 다음에 지금 많이 덥기 때문에 놀이터에 아직 신규 아파트다 보니까 공사하고 있는 곳도 많고 해서 놀이터에 아이스크림 홍보하러도 가고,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 공부방 원장님은 그래도 거기에 입주민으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심야 봉사활동 9시부터 시작되는 주 2회 참석하셔서 주변 사람들하고의 지금 친분을 쌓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 지금 현재 선생님이 공부방 오픈하고부터 지금까지 현수막을 총 대형 2개, 소형 5개에서 7개의 현수막을 설치를 했었는데 모두 철거됐습니다. 지난달 기준으로 해서. 뭐 상가가 이제 입주했으니 상가를 막는다 떼달라. 그 다음에 찢어졌으니까 보기 안 좋다 떼달라. 그 다음에 선거철에 선거 홍보한다고 그 위에 부착하면서 또 훼손되어서 떨어지고 이래서 7개 모두 다 훼손돼서 떨어진 상태입니다. 훼손되었든 철거를 요청했던 간에. 그래서 신규 현수막 이번 달에 다시 제작할 겁니다. 이거는 제가 선생님께 해드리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번엔 좀 더 쌈박하게 해서 선생님 여기저기 붙여보자라고 그렇게 얘기를 드렸고, 그래서 제가 같이 홍보를 하면서 느낀 건, 선생님이 여기에 정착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선생님은 교실 선생님도 원장 선생님도 회원이 빠르게 늘지 않기 때문에 땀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재능 선생님들처럼 마찬가지로 땀만 먹지 않도록 소속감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모든 이벤트, 모든 홍보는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그리고 공부방은 저희 재능 공부방뿐만이 아니라 모든 공부방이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공부방에 보면, 공부방 현황을 보면 제가 밴디에 다른 공부방들 원장님들 모임에 가입을 해봤더니 아주 부지런하게 정말 성실하게 이벤트를 하고 계시던데 그러한 부분도 벤치마킹도 하고 또 저희는 먼저 오픈한 사천에 에르가점이라고 해가지고 사천 선생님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데 사천지국 선생님이 월별 이벤트를 잘하고 계셔서 저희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 뭐 약국놀이라는 거를 해서 아파트 전체 홍보를 실시하기 위해서 그 학교 학생들 대상으로 홍보물을 뿌려야 되는데 학교에 못 뿌리게 되어 있습니다. 홍보물을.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 지국 선생님들께 도움을 요청을 해서 아파트로 향하는 진입로 5개를 확보를 해서 홍보물을 손바닥만한 걸 만들어서 약국놀이 하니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 학교 앞 공터에 모일 수 있도록 이렇게 선생님들, 지국 전체 선생님들이 함께 움직여서 홍보하고, 예, 홍보한 그날 민원 바로 들어왔죠. 아이들한테 이런 거 나눠주지 말라고. 예, 괜찮습니다. 그런 전화 받는 거 익숙하니까 우리는, 그죠? 그렇게 해서 약국놀이 했지만 사실 홍보는 잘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로 인한 성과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7월 달에는 선생님께서 떡볶이 파티 하시는데 저는 그냥 피자만 이렇게 회원들에게 사주고 올 생각이었으나 그렇게만 해서는 이벤트 효과가 없을 것 같아서 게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효과가 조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은 먹고 노는 거는 집에서도 요즘엔 너무 잘합니다. 친구들끼리도 카페 갈 정도로 아이들도 여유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은 친구들이 모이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그죠? 여러 명의 친구들이 모여서 게임을 하고, 그 다음 선물을 받아가는. 제가 그날 판촉물을 15만 원어치 정도 구매를 해서 갔는데, 친구들이 너무 좋아서 다음 달도 오고 같이 따라온 친구들도 그 다음 달도 올 거라고 했습니다. 음, 이렇게 하니, 예, 그때 또 한 명 입회했습니다. <laughs> 어쨌든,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그 8월 달에도 빙수 만들기 뭐 할 계획도 있고, 9월 달에도 계획도 있고 한데, 이렇게 월별 이벤트도 국장님들도 같이 고민해 주셔야 되고, 같이 움직여 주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회원 현황을 보면 3월 달에는 3월 마지막 주에 선생님이 4번을 받고 오픈을 하셔서 예, 제로로 마감을 했고 4월 달에는 예, 순증 7을 했고 5월에는 순증 16을 했습니다. 6월에는 순증 1을 했고 7월에는 순증 5를 했는데 이거 크게 의미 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어, 여기에 회원 분포를 보면 선생님 친 입회로 한 명 된 거, 그 다음 라인 홍보를 제가 계단 라인 홍보를 민원이 들어오기 전까지 했을 때 그때 당시에 4명이 라인 홍보 전단지를 보고 입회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7월달 이벤트 하면서 친구 추천 이벤트를 했는데 추천해 준 친구도 2만 원, 추, 신규 입회한 회원도 2만 원. 그래서 선생님과 제가 반반씩 부담해서 이 이벤트를 실시했는데 어쨌든 회원의 지국에서 전환된 회원이 또 2명. 이렇게 뺀다고 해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국의 도움으로 회원이 늘은 게 70% 이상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지국의 의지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의 발표는 사실 여기까지 끝입니다. <laughs> 끝인데 선생님들이 교실 오픈하기, 저희 지국에서 교실 오픈을 위해서 현수막도 걸고 뭐 여러 광고도 많이 하고 그리 해서 운 좋게 만약에 교실이 오픈된다라고 해도 그 후속 처리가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네, 정말 50%의 수수료를 가지고 선생님이 우리 회사를 선택을 했다면 나머지 그 외적인 부분을 어떤 만큼을 다른 회사와 차별화되게 우리가 함께 띄워주고 있는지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지속적으로 함께 해 주셔야지 또 2호점도 또 3호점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성과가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자신 있게 발표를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리더로 앉을 자격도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예, 소심했던 것 같은데 자신 있게 발표할 수 있는 날이 예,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